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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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나에게 꼭 맞는 여행 누가 추천해줄 사람 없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아침부터 <laughs> 벌써 출근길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바쁘게 이동할 예정이거든요. 함께 고고싱 하시죠, 고고싱. 오늘은 제가 애너그램 뉴스 홍보 영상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부터 일곱 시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는 길입니다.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그럼 변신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슝.
네, 이제 제가 벌써 메이크업 마치고 나왔고요. 그래서 촬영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변신을 했나요? 여러분, 촬영 현장으로 고고싱 하시죠. 고고!
촬영장 도착입니다. 짜잔! 오늘의 촬영 장소는 바로 이곳! 크로마키가 있는 곳입니다. 한쪽은 머리를 넘기고 한쪽은 앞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찍을 예정이에요.
애너그램 자체 애너봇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특별히 <laughs> 이렇게 황금 <laughs> 노란색 자켓을 입었습니다. 일단 애너그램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재테크인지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열심히 <laughs> 회사를 대표해서 홍보를 하고자 홍보 영상 오늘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월렛이랑 뒤에 뭐지? 남은 게?
난 모르겠어. 어, 좋아, 좋아, 좋아.
트리븐.
됐어요, 됐어. 오, 전생이 이럴 줄 알고 가져오셨지. 오,
아, 혹시나 해서. 근데 이제 괜찮아요.
응, 응, 됐고. 뒤에는 안 나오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좋습니다.
네.
갑니다.
애너월렛은 국내 최초로 특허받은 탈중앙화 금융의 핵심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만들어진 암호화폐 전용 지갑 서비스입니다. 다시 할게요. 발음이 이상했어, 지금. 핵심 기술과 국내 최초로 특허받은 탈중앙화 금융.
아, 역시 이제 알아서.
애너그램의 뜻은 기존의 문자를 재구성하여 새로운 문자로 만드는 것을 뜻하는데요. 암호학의 아버지이자 세계 최초로 컴퓨터를 만든 영국의 앨런 튜링이 이 차 대전 당시 독일의 암호문서 제조기인 이니그마의 암호문서를 해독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애너그램 재테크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제가 애너그램 홍보대사, <laughs> 애너그램 뉴스도 진행하고 있고 저도 역시 현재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 보시고 애너그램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영상은 <laughs> 애너그램 유튜브 또는 시카고 티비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안녕! 미나티비 고고.